여러분 안녕하세요. KBS World의 두근두근 한국어에 잘 오셨어요. 여러분이 좋아하는 드라마와 K-팝으로 한국어를 재밌게 공부하는 두근두근 한국어. 저는 한국어 지킴이 가애란입니다. 호박이 넝쿨째 들어와서 좋은 일이 많아진다는 뜻을 가진 드라마 넝쿨째 굴러온 당신 기억하시죠? 지난 시간에 반응이 정말 뜨거워서 오늘 다시 한번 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배울 말은 무엇인지 함께 보실까요? 두근두근. 넝쿨째 굴러온 당신은 가족 간의 이야기뿐 아니라 많은 연인의 사랑 이야기가 나옵니다. 소문난 인꼬 부부인 윤희와 귀남 부부, 스타와 팬으로 만난 일숙과 윤빈. 처음에는 티격태격하지만 서툰 사랑을 시작하게 되는 이숙과 재용, 그리고 사돈인 걸 모르고 사랑에 빠져서 난관에 부딪히는 말숙과 세광. 이들이 만나고 사랑을 만들어가는 과정을 지켜보는 것도 또 하나의 재미였죠. 넝쿨째 굴러온 당신에는 연인들의 사랑 이야기가 많이 나와서 저도 아주 관심 있게 지켜봤는데요. 여러분은 어떤 연인이 제일 마음에 드셨나요? 그럼 이들이 서로 사랑하는 마음을 어떻게 표현하는지 한번 배워볼까요? 두근두근. 언제나 서로를 위하는 윤희와 귀남의 대화를 먼저 들어보시죠.
난 죽을 때까지 자기 편이니까. 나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 나도 좋고 자기가 싫어하는 사람 나도 싫어. 자기 못 살게 구는 사람 내가 가만 안 놔둘 거야. 우리 자기 사랑해.
나도. 나도 사랑해.
<laughs>
아유, 가시는 길 하이파이브 한번 해주세요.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괜찮아, 하이파이브. 자, 하나, 둘, 하이파이브. 하나, 둘, 셋.
재용은 이숙에게 치근거리는 가게 주인 앞에서 얼떨결에 마음을 고백하게 되죠.
아이, 잠깐만. 아유, 이뻐서 그래요.
뭐야?
아, 참, 직장 동료가 왜 상관이에요?
아무 상관없지 않거든요? 애인은 아니지만.
아, 그럼 뭔데요? 뭐, 왜, 뭐, 뭐, 도대체 무슨 사이길래 왜, 뭐, 뭐, 뭘까요? 뭐?
내가 좋아하는 여자예요. 내가 정말로 좋아하는 여자예요. 잠도 못 자, 이, 이 여자 때문에. 소화도 안 돼. 그런 여자라고 나한테.
세광과 사귄다는 것을 들킨 말숙이도 큰 소리로 사랑을 고백합니다.
너 뭐라 그랬니? 어?
세광 씨! 나는 세광 씨를 너무너무 사랑한다고요!
아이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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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말숙아!
어. 설마. 나는요, 차세광 너무너무 사랑한다고요! 어머, 정말 부러운 장면들이죠. 저도 언젠가 사랑하는 사람에게 꼭 들어보고 싶은 말인데요. 어떻게 하면 좋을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으이샤! 애정을 표현할 때 가장 기본적인 말은 좋아하다예요. 좋아하다는 어떤 대상에 대해 좋은 느낌을 가지고 있다는 뜻인데요. 상대에게 내 마음을 표현할 때 주로 나는 누구를 좋아합니다 라고 말하죠. 나는 당신을 좋아합니다. 나는 엄마를 좋아합니다. 여러분께선 누구를 가장 좋아하시나요? 좋아하는 사람의 이름을 넣어서 말해보세요. 나는 누구를 좋아합니다. 나는 가애란을 좋아합니다. <laughs> 그런데 이 좋아하다는 사람뿐이 아니라 여러 가지에 쓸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빵을 좋아한다, 빨간색을 좋아한다, 운동을 좋아한다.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죠. 하지만 모든 것을 다 좋아할 수는 없을 텐데요. 좋아하다의 반대는 뭘까요? 바로 싫어하다입니다. 좋아하다, 싫어하다. 빵을 싫어한다, 빨간색을 싫어한다, 운동을 싫어한다처럼요.
난 죽을 때까지 자기 편이니까. 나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 나도 좋고 자기가 싫어하는 사람 나도 싫어. 자기 못 살게 구는 사람 내가 가만 안 놔둘 거야. 우리 자기 사랑해.
나도. 나도
사랑해. 내가 좋아하는 여자예요. 내가 정말로 좋아하는 여자예요. 잠도 못 자, 이, 이 여자 때문에. 소화도 안 돼. 그런 여자라고 나한테.
어. 설마. 나는요, 자세가 너무너무 사랑한다고요.
이번에는 좋아하다를 조금 더 강하게 말해볼까요? 사랑하다라고 하면 되는데요. 사랑하다는 좋아하다보다 더 열렬한 애정의 표현이죠. 고백을 할 때는 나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라고 말합니다. 남녀 사이에서 가장 많이 쓰이지만 이 사랑하다도 사람뿐만이 아니라 어떤 사물이나 대상에도 쓸 수 있는데요. 음악을 사랑한다, 평화를 사랑한다, 이렇게요. 보통 친한 사이에는 사랑한다보다 사랑해 라고 말하는데요. 드라마 속의 말숙이처럼 세광 씨 사랑해 라고 말하는 거죠.
우리 자기 사랑해?
내가 좋아하는 여자예요. 내가 정말로 좋아하는 여자예요. 잠도 못 자, 이, 이 여자 때문에.
자세가 너무너무 사랑한다고요.
좋아한다, 좋아한다, 싫어한다, 싫어한다, 사랑한다, 사랑한다, 좋아해, 좋아해, 사랑해, 사랑해.
아, 오늘 왠지 이걸 가져오고 싶더라.
넝쿨째 굴러온 당신에는 적극적으로 사랑을 고백해 이숙의 마음을 얻은 장난꾸러기 같은 남자 천재용이 등장합니다.
약속했어요. 나 기절했는데 그냥 두고 가면 안 돼?
천재용을 연기해 인기를 얻은 이희준에게서 사랑 고백에 대해 들어볼까요?
내가 좋아하는 여자예요.
안녕하세요. 두근두근 한국어 시청자 여러분, 넝쿨째 굴러온 당신의 천재용의 이희준입니다. 네, 오늘 제가 드라마에서 한 표현은 어, 어, 감정 표현이죠. 어, 사랑한다, 좋아한다라는 말을 했는데 음, 너무 서투르게 표현한 것 같아요, 천재용은. 어, 하지만 그런 표현보다 중요한 건 마음이겠죠. <laughs> 네, 한국어 공부 열심히 하시고요. 어, 넝쿨째 굴러온 당신도 많이 봐주시고 저 배우 이희준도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재밌었나요? 넝쿨째 굴러온 당신을 통해 배운 애정 표현을 정리해볼까요? 누군가에게 좋은 느낌을 가지고 있다면 좋아한다, 좋아해. 이성으로 더 강한 마음을 표현하고 싶다면 사랑한다, 사랑해.
여러분도 지금 누군가를 사랑하고 계신가요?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면 고백해 보세요. 나는 당신을 좋아합니다. 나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좋아해요. 사랑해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여러분 사랑해요. 두근두근.